안녕하세요, 아카바레이지입니다. 오랜만에 덱 소개로 찾아왔습니다. 제 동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덱인지 아실 거예요. 얼마 전에 카드모아에서 구매한 그 링크 그 유희왕 브레인즈 로고가 달려있는 그 실드고요. 바로 피안 덱입니다. 카드모아에서 이제 구매를 한 후에, 이용을 한 후에 이제 피안 덱이 이제 최종적으로 완성을 했고요. 그 링크 브레인즈 팩에서 피안 소스가 노멀로 많이 풀리고 이제 쉽게 구매할 수 있고, 또 이제 예전에 또 피안 덱이 좀 남아가지고 짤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최종적으로 이렇게 짜게 됐습니다. 피안 덱도 최근에 우승 덱으로 많이 뽑히고요. 엑스트라팩 2015가 나온 이후에도 피안은 계속 우승 덱으로 많이 꼽히고 그랬었는데 또 2018년, 아마 그때가 2015년에서 16년쯤이었을 거예요. 근데 3년 내내 연속으로 종종 우승 덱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덱이고요. 뭐 추천하고 싶은 그런 덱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저도 한번 벽두나 이런 걸로 다른 분들이랑 듀얼을 하면서 해봤는데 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오늘 오랜만에 또 항상 또 서치 영상만 이렇게 올리고 했는데 덱 소개 영상으로도 오랜만에 한번 찍기 위해서 피안덱도 다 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피안덱에서 몬스터만 추출을 해봤고요. 총 몇 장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 이 20장 미만은 될 것 같아요. 가토로그 3장, 그레바스니치 3장, 리비오코 1장, 스칼라 마리온 3장, 퍼파렐 3장, 라비켄트 2장, 아리키노 1장, 바르바리차 1장, 하클스파 1장, 마주사이의 전사 2장, 이게 마개발 현생 데스가이드죠? 1장, 증식의지 2장, 하루우라라 2장입니다. <clears throat> 하루우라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총 7장을 갖고 있어요. 2장 2장씩 나눠서 트릭스터 덱에다가 2장, 히어로 덱에다 2장, 그리고 DDD 덱에 2장을 사용하다가 남은 한 장은 진공용성에 꼈었거든요. 근데 그냥 진공용성 덱에 있는 그 우라라를 피안 덱에 넣고, 그 다음에 한 장을 지금 빨리 구해야 되는데 그 전에 그냥 DDD 덱이 조금 우승률이 좀 되게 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좀 우승률이 좀 낮는데 우라라 끼기에는 좀 그래가지고 대신에 DDD에 있는 한 장을 피안 덱에다 넣었습니다. 빨리 우라를 한 장 빨리 구해야 될 것 같고, 일단 그레바스니치와 스칼라마리온 같은 경우에는 엑스트라팩 2015년에서 슈퍼 레어로 수록이 됐는데 이번에 링크 브레인즈에서 노멀로 풀리면서 쉽게 이제 짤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뭐 대부분 피안 소스들은 이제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모아놓던 그냥 그런 소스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피안덱 짰을 때 좀 쉽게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마법카드입니다. 소울차지 한 장, 어리석은 매장 한 장, 욕망과 탐욕의 항아리 한 장, 트윈스타 한 장, 무덤의 지명자는 2장입니다. 이거는 지금 무덤의 지명자가 아직 한 장이 안 와가지고 대신 끼고 있고요. 이건 무덤의 지명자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피안덱에서는 욕망과 탐욕의 항아리보다는 탐욕의 항아리를 많이 쓰는 것 같던데, 저는 좀 뭔가 저만의 덱을 짜보고 싶어가지고 욕탐을 넣어봤고, 그리고 제가 탐욕의 항아리를 한번 넣어보고 욕탐도 한번 해봤는데 좀 묘지에 몬스터가 많을 리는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욕탐으로 차라리 제외를 시킨 다음에 패보충하는 게 더 낫다고 저는 판단이 돼서 욕탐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탐욕 항아리도 뭐 나쁘진 않아요. 저한테는 제 덱에는 그냥 욕탐이 넣었다고 생각해서 욕탐을 넣은 것 뿐이고요. 또 이제 욕탐도 이제 한 장 남길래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피한 덱에 그냥 투자를 하기로 했습니다. 다음은 함정카드입니다. 버제스토마 디노미스쿠스 2장, 기랑승부 2장, 왕궁의 칙명 1장, 신의 경고 1장, 신의 심판 1장, 신의 통고 2장입니다. 디노미스쿠스 같은 경우는 예전에 카드모아에서 제가 낱장으로 2장 구매한 거 바로 넣었고요. 왕궁의 칙명도 똑같고, 그 다음에 이어 기랑승부 2장은 ABC 덱에 있는 기랑승부 2장을 이었다가 대신 넣었습니다. 대신에 저는 무한포영 예전에 2장을 제가 서치해서 뽑았었죠. 사실 처음에 무한포영과 피안덱에 넣을까 하다가 이 피안이 조금 필드가 좀 텅 비는 경우가 되게 종종 발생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기랑승부가 이제 필드 위에 좀 상대보다 많이 없을 때 한 패에서도 발동할 수 있고, 이제 좀 상대 필드의 카드 수보다 좀 제 필드의 카드 수가 좀 적을 때 많이 쓸 수 있게 제 피안 덱에 이제 기랑승부 2장을 넣었고, 대신 무한포영 2장을 ABC 덱에 넣었습니다. 그 다음 여기 있는 신의 통고랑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 증식의 2장, 네, 이렇게 2장은 이제 반개덱에서 썼던 건데 그래도 이제 피안덱을 좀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반개덱에 있는 이 통고 2장과 증식기 2장을 피안덱에다 그냥 투자를 했습니다. 대신에 반개덱도 이제 많이 수정을 했는데 나중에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고요. 네, 다음은 엑스트라 덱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저의 피안덱에 있는 <clears throat> 엑스트라 덱을 한번 펼쳐봤습니다. 피안의 순례자 단테 1장, 피안의 신 베르기리우스 1장, 사이프레임로드 오메가 1장, 테크지너스 원더 매지션 1장, 영혼의 숙녀 베아트리체 2장, 피안의 여인자 단테 1장, 브레이크스워드 1장, 나이트메어 샤크 1장, 피안의 흑천사 케루비니 1장, 하리파이버 1장, 언더클락 테이커 1장, 트로이미어 유니콘 1장, 토폴로직 투리스 바인 1장, 바렐로드 드래곤 1장 이렇게 넣어봤고요.
일단은 여기 있는 베르기리우스, 그 다음 사이프렘드 오메가, 테크제너스 원더 매지션은 카드모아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바로 끼웠고요. 제가 엑스트라 덱에서는 좀 고민했던 게 바로 베아트리체인데, 베아트리체가 좀 많이 쓰여요. 피안덱에서 3장을 전부 투입할까 하다가 이 나이트메어 샤크가 되게 쓸만하거든요. 오버레이 2장이나 째고 상대 플레이어에게 직접 공격을 할 수 있어요. 공격이 2000씩이나 되고, 그래가지고 사실 이 베아트리체랑 나이트메어 샤크를 좀 되게 많이 고민을 했는데, 그냥 베아트리체가 좀 풀로 넣으면은 조금 뭐라 해야 될까, 조금 되게 없어 보인다 해야 되나? 좀 중복, 제가 좀 중복 있는 걸 좀 많이 싫어하거든요. 물론 우라라 같은 좋은 카드들은 중복이 있으면 되게 좋은데, 그래도 베아트리체가 사실 원래 한 장 더 남거든요. 그래도 나이트메어 샤크도 사실 제가 피안덱 <coughs> 우승덱 리스트를 좀 많이 활용해봤는데 나이트메어 샤크를 좀 많이 넣더라고요. 그리고 또 나이트메어 샤크 같은 경우는 또 책 동봉 이제 카드라서 좀 그냥 소장용으로 갖고 있기 좀 아깝다 판단돼가지고 그냥 베아트리체 대신에 나이트메어 샤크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생각해봤는데 하리파이버가 이번에 제가 서치를 해가지고 뽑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하리파이버가 지금 쓸모가 없어요. 왜냐면은 <laughs> 피안덱의 공통점은 이제 저거잖아요. 피안덱 위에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에 피안덱 몬스터가 그냥 파괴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는 딱히 지금 뭐 우라라는 이제 패트래버를 거의 쓸 거라 하리파이버 효과로 우라를 소환하기 좀 아깝고, 뭐 소환한다면은 여기 있는 라비켄트를 소환하겠지만은 하리파이버 효과로 라비켄트를 소환하자마자 라비켄트 효과로 파괴가 돼요. 그래가지고 지금 허리파이버가 지금 쓸모가 없게 됐거든요. 그렇다고 그냥 일단은 넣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허리파이버는 그만큼 값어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돌리도록 하고요. 네, 다음은 덱 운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좀 저도 의아하실 수도 있으니까 팔컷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피안덱도 뭐 괜찮아요. 뭐 패 말릴 일도 뭐 거의 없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서치도 많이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덱 운용법. 자, 일단 5장을 뽑도록 할게요. 성공이라고 가정하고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갑시다. 패가 어떻게 잡혔는지 한번 볼까요? 잠시만요. 네, 뭐 패는 나쁘지 않게 잡힌 것 같고요. 일단은 <laughs> 퍼파렐 같은 경우에는 덱에서 많이 쓰이는데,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마계발 현생 데스가이드를 먼저 소환해놓고 데스가이드의 효과로 덱에서 피한 몬스터의 효과를 무효하고 특수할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가 좋냐면 저 같은 경우는 그레바스니치가 이제 좀 괜찮겠죠. 왜 안 보이냐. 예, 효과는 모여야 되고요. 효과는 모아야 되기 때문에 파괴가 안 되고요. 여기서 바로 엑시즈를 연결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아직 잘 안 써봐가지고 잘 모르는데 피안덱을 좀 써보시는 분들은 저보다 더 많이 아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일단은 저의 그냥 일반 운용법이기 때문에, 예, 저를 곧이곧대로 따라 하시지 말고 <laughs> 예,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단테를 먼저 소환하고요. 단테 효과로 오버레이 소재를 하나 째낍니다. 그래서 단테 효과로 덱에서 카드 3장을 묘지로 보내죠. 한 장당 500, 공격력이 500포인트씩 오르고요. 이제 피안의 공통점은 묘지로 갔을 때 이제 효과가 발동되는데 그레바스니치 효과로 뭐 덱에서 레벨 3 뭐 피안 몬스터를 아마 특수화하는 거 알고 있는데 일단은 단테 효과를 먼저 쓰도록 하겠습니다. 3장을 째낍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피안 몬스터가 묘지로 안 보내지면 좀 손해예요. 예, 보셨다시피 지금 소울차지랑 증식의지가 이제 묘지로 보내졌는데 이러면 이제 손해죠. <laughs> 웬만하면 이제 피안 몬스터가 버려지면 되게 좋겠죠. 일단 아리키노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안 쓰이는데 아리키노가 묘지로 보냈을 때는 뭐 몬스터 효과를 턴 종료 시까지 무효시킵니다. 자, 우선 그레바스니치 효과로 덱에서 몬스터를 소환할 건데 저는 가토로그를 소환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가토로그도 좋고 아니면은 뭐 라비켄트도 괜찮습니다. 뭐 싱크로 연결할 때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단테 위에다가 이제 얘 효과죠. 베아트리체 효과로 패에서 피안 몬스터 한 장을 버리고 그 위에다가 엑시즈 소환을 연결하겠습니다. 이때 퍼파렐레 효과로 상대 몬스터를 뭐 한 장 제외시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베아트리체가 이제 엑시즈 소환 턴에는 효과를 발동할 수 없지만 뭐 다음 턴에는 소재를 하나 째고 덱에서 피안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낼 수 있고요. 뭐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세트해 놓은 다음에 디노미스쿠스 같은 경우도 효과 괜찮죠? <coughs> 뭐 무덤의 지명자도 세트해 놓으면 괜찮고, 여기서 뭐 딱히 뭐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뭐 여기서 이렇게 뭐 링크 소환도 가능하고요. 링크 소환해서 뭐 케루비니 같은 소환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토로그의 효과가 발동이 되겠죠. 이 카드가 묘지로 보냈을 때 묘지에서 피안 몬스터를 특수소환. 저 같은 경우는 뭐 단테를 소환하겠죠. 뭐 단테 위에다가 또 이제 베아트리체로 이제 연결을 할 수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지금 되게 대충 짧게 보여주는데 실전에서 해보면 아마 좀 재밌을 거예요. 일단은 저는 아직은 초보라서 잘 모르기 때문에 여기까지 보여드린 거고, 이제 좀 피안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잘 아신 분들은 저보다 더 잘 아실 겁니다. 예.
그런 분들의 영상 같은 것도 참고해서 보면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피안덱 제가 평가해 보자면은 되게 만족스럽고 재밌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짜보시길 바라고, 그렇다고 너무 덱 무슨 덱 짤까 너무 고민만 하지 마시고 이런 피안덱 같은 것도 저로서는 추천하는 덱 중 하나입니다. 네, 이렇게 저의 피안덱 영상을 오늘 한번 소개시켜 봤고요. 일단은 <laughs> 이걸 쓰면서 정말 예전에 피안덱 한참 유행이었을 때는 또 제가 짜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조금 최근에 좀 이게 한참 유행이었을 때 짜는 한번 굴려보는 게 어떻냐 그런 뭐 후회도 한번 듭니다. 이렇게 좀 재밌을 때 하면 더 좋았을 텐데 이런 후회감 들고, 그래도 다행히 링크 브레인즈 택이 풀리면서 그레바스니치와 이제 베아트리체, 뭐 스칼라 마리온 같은 것도 쉽게 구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이렇게 좀 우승률이 좀 있는 그런 덱을 하나 더 생겨가지고 이제 정말 좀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대원미디어한테 뭐 이런 점에서는 좀 되게 감사하죠. 네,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고요. 예. 뭐 피안덱 뭐 저는 추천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카바레이지였습니다.